이번에 편의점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음식을 사왔는데 파스타랑 mac and cheese를 조합해서 한번 먹어볼 거고요. 핫도그랑 mac and cheese랑 계란을 섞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요리를 할 거니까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이건 다 여기다 라면 삶아야 되거든.
오케이. 그러면 그걸 다 같이 넣을 거야?
다 같이 이거 4분.
어, 오케이.
이거 4분 삶고 이것도 4분이야. 그럼 같이 넣으면 돼.
그래, 이거 분이 맞아야지. <laughs> 이거 분이 안 맞으면 완전 망하는 거지.
이게 파스타 소스, 이건 mac and cheese 소스.
어, 재밌네.
이거 맛있어 보입니다.
어.
아, 뜨거워! 방금 삶은 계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지금 이거 핫도그에 넣을 그 계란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시고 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이제 소스를 섞어가지고 이걸 비비면은 mac and cheese egg가 되는 거죠. Mac and egg.
어, 좋네. 그거 받치는 게 없네, 여기. 야, 다 떨어진다, 야.
오. 이 스파게티와 mac and cheese 소스를 그냥 비벼보겠습니다.
소스를. 어, 오케이, 오케이.
소스가 세 종류야. 스프, 그 다음에 이거는 정체 모르는 가루, 이거는 오일 버터 같은데 넣어보겠습니다.
맞아. 버터인 것 같아.
다 때려 붓고, 오, 맛있는 냄새나. 일단 다 때려 붓고 요 mac and cheese 소스도 부어야 됩니다. 치즈고 여기다가도 넣어야 돼요.
그거는 핫도그용.
왜냐, 핫도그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다 짜줘야 됩니다. 부족하면 여기 거를 빼서 자, 가져갑니다.
가져가.
오, 치즈 맛있어. 치즈 맛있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해야죠.
핫도그에 자,
어, 뭔가 특별해.
맛있어 보이죠? 굉장합니다 이거. 자, 스파게티를 비벼보겠습니다.
이 mac and cheese가 좀 많아가지고 좀 소스가 부족해 보이네.
그러니까.
아니야, 파스타 면만 먹어. Mac and cheese and pasta.
Mac and cheese and pasta. 어.
Korean Oppa number one 메뉴.
음. Mac and cheese and pasta. 그 얘는
핫도그 and mac and cheese.
핫도그 and mac and cheese and egg.
아니, 핫도그 and mac and cheese and egg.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찍습니다.
어.
맨하탄 드레싱, 맨하탄 드레싱. 만든 거 보여줄게.
어, 아주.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오케이, 먹어보자. 자.
먼저 mac and cheese and egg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좋아. 맛있어? 나도 먹어볼게.
엄청 풍성해.
음, 맛이 엄청 비싼 데서 파는 것 같아. 음,
예, 달걀이 들어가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중요한 게 소스 부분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음,
그래야 맛있어.
아주 부드러워서 맛있네.
아, 대박, 대박, 대박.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만들어보세요. 진짜 맛있어.
음,
일단 성공. 자, 이번에는 mac and cheese and pasta.
네.
까르보나라 파스타입니다. Mac and cheese and pasta.
Mac and cheese 파스타.
Yes. Korean Oppa 첫 번째 메뉴.
오케이, 먹어보자.
나 이거
어, 뭔가 달라.
기대되는데? 근데 소스가 좀 부족해가지고 면 쪽만 먹어야 돼. 면 쪽만. 어때?
맛있어.
여러분, 느끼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네.
맛있어.
이게 훨씬 더 맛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소스만 더 많으면은, 야, 이 mac and cheese가 대박이네.
음,
이 mac and cheese가 맛있네. Mac and cheese가 맛있네. 내가 먹어본 편의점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음, 오케이.
오케이.